서울 근교의 어느 공원 묘원을 가보면 입구에 큰 우체통을 세워 놓았습니다. 이 우체통은 사람에게 쓰는 편지가 아니고 그곳에 안치되어 있는 고인에게 쓸 편지를 넣는 곳입니다. 몇 명이나 그 우체통을 사용하는지는 알 수 없고 또 거기에 집어넣는 편지는 어떻게 처리하는지 알 수 없습니다. 아마 소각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 편지는 거기서 끝나버립니다. 전달되지 않습니다. 어디까지나 상징적인 것입니다. 그런 우체통을 세워놓으면 안 됩니다. 사람은 고인에게 말을 하고 싶지만 어떻게 하면 그것이 전달될는지 알지 못합니다. 사람은 할 말이 많지만 누구에게 하면 될지 알지 못합니다. 외국의 햄무스터라는 심리학자가 혼잣말을 할 때에 해야 되는 말이란 책을 써서 베스트셀러가 됐는데 맹랑한 시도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이 혼잣말을 하는 것에 치유학적인 의미를 말한 것입니다. 그 내용을 보면 별거 없습니다. 바꿀 건 바꾸고 바꿀 수 없는 건 받아들이라느니 이런 자기 개발서 같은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사람이 혼잣말을 해서 얼마만큼의 유익을 얻을 수 있을지 알 수 없지만 이것은 하나님을 떠난 세속적인 인간의 최후의 보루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이 처음에 기대는 곳은 우상이고 그 다음에는 돈이든 다른 사람을 의지하고 최후에는 자기 자신을 의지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우상에게 빌다가 그 다음에는 남에게 손을 내밀다가 최후에는 혼잣말을 하는 모양이에요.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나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사도 바울이 아테네에 갔다가 알지 못하는 신을 위하여 세워놓은 제단을 보고 너희가 알지 못하고 위하는 하나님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겠다라고 말하면서 이 설교를 시작한 것입니다. 이건 대단한 상징적인 물건이에요. 알지 못하는 신을 위한 제단. 알지 못한다면서 왜 제단을 만드는 것입니까? 알지 못한다면서 왜 위하는 것입니까? 알지 못하지만 있다고 전제하고 위하는 것입니다. 23절에 너희가 알지 못하고 위하는 그것, 대다수의 이방인들의 종교성은 여호와 하나님을 알지 못하지만 위하는 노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혼잣말을 하는 사람은 사실은 하나님께 하고 싶은 말을 자기 자신에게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혼자 욕설하는 사람, 사실은 누군가에게 하고 싶지만 자기 자신에게 욕을 하는 것입니다. 왜 사람이 혼잣말을 하느냐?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이에요. 아까 말씀드린 그 저자가 하나님을 알았다면 혼잣말을 하지 말고 하나님께 아뢰라라는 제목의 책을 썼을 것입니다. 기도에 대하여 우리가 갖고 있는 선입견이 많습니다. 기도는 좋은 말만을 해야 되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공손한 말, 경외하는 말, 격식에 맞는 말, 점잖은 말, 신학적인 말, 좋은 말만을 하나님께 하는 것이 기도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을 안 믿는 것은 아니지만 기도에 해당되지 않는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정작 하나님께 하고 싶은 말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예컨대 인생에 대한 불만, 의구심, 원망, 하소연, 아픔, 이루어지지 않은 욕망에 대한 미련, 이런 것에 대하여 하고 싶은 말은 많지만 하나님께 그것을 하려고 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누군가에게 쏟아놓으려고 합니다. 별별 다방이라든가 트위터라든가 인터넷 댓글이라든가 누군가 들어줄 사람이 있는 곳에 그것을 쏟아내려고 합니다. 과거 미국 신문에 Dear Abby라는 syndicate 칼럼이 오랫동안 연재가 됐는데 전국의 독자들이 자기의 고민을 애비라는 여자에게 써서 애비가 답해주는 일종의 신문 상담 코너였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엄밀히 생각할 때 하나님께 아뢰 될 것을 하나님께 아뢰지 않고 다른 이에게 말하는 것은 다른 것을 하나님으로 대신하려는 것입니다. 십계명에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있게 말지니라 하고 했는데, 하나님을 대신하여 의지하려는 모든 것은 하나님을 대신하는 것이요 다른 신에 해당이 됩니다.
기도가 반드시 좋은 말만을 해야 된다는 것은 편견이에요. 자식이 부모에게 말할 때 좋은 말만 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별의별 말을 해도 부모님이 받아줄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부부끼리 좋은 말만을 할 수 있습니까? 친구끼리 좋은 말만을 해야 된다면 친구가 아니에요. 마음이 괴로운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께 좋은 말만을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까? 그러나 마음이 괴롭더라도 그 괴로움을 하나님이 들어주실 줄을 믿는 것입니다. 한나가 말하기를 나는 마음이 괴로운 여자라 내 마음을 하나님께 통하였나이다 라고 말했어요. 마음이 괴롭더라도 기도하고 불만이 있더라도 기도하고 괴롭더라도 기도해요. 예수님이 들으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대신하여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얻었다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고통을 대신 짊어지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아픔을 예수님께 아뢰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미 담당하셨습니다. 우리의 죄를 이미 예수님이 지고 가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담당하지 못할 우리의 짐은 없습니다. 그러나 성도들 중에는 평소에는 교회를 잘 나오다가도 괴로우면 교회를 멀리하는 사람들이 있죠. 인연을 끊으려고 합니다. 괴로우면 교회를 멀리합니다. 여러분, 그것은 체면을 신앙보다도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라고 밖에는 생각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에 대하여 우리가 알 것 네 가지는, 첫째는 하나님은 계신다. 둘째로 하나님은 아신다. 셋째로 들으신다. 넷째는 응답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종종 성도님 중에는 막 괴로워할 때 제가 위로가 되는 문자를 보냈다라든가 또 어떤 문제에 대해서 의문이 있을 때 제가 전화를 걸었다라고 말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리고 어떤 고민을 갖고 교회를 왔는데 그날 설교 중에 거기에 대한 답변을 들었다라고 말씀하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여러분, 이것은 제 어떤 실력으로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성령이 감동하셔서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설교자를 성령이 감동하시고 또 성도를 성령이 인도하셔서 그렇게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계시는 것뿐만이 아니고 하나님은 들으시는 분이요 응답하시는 분이에요. 그걸 우리가 의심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의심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신실함을 의심하는 것입니다. 다만 우리가 문을 잡아 닫아 걸지 말고 아뢰야 됩니다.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나갈 때는 조용히 나가더라도 기도할 때는 조용하면 안 돼. 나갈 때는 고요히 나가더라도 마음을 쏟아놔야 됩니다. 사람이 자신의 마음을 쏟아놓는 과정은 시끄럽습니다. 요란스럽습니다. 왜냐하면 그 속에 풍랑이 있기 때문에 그 풍랑을 가둬놓으면 안 됩니다. 주님 앞에 그것을 쏟아놓을 수 있습니다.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성경이 말하는 것은 사람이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이 만나주신다라는 게 아니에요. 그 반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성경이 말씀하는 것은 하나님이 찾으시고 인간은 응답한다는 것입니다. 인간이 찾고 하나님이 응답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찾으세요. 아담아 어디 있느냐? 하나님이 찾으세요. 잃어버린 양을 찾고 잃어버린 아들을 찾습니다. 내가 이스라엘의 잃은 양을 찾으러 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찾는 분은 하나님이에요. 응답하는 이는 인간이에요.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들어가 더 저와 더불어 먹고 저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사람이 문을 두드리는 게 아니에요. 주님이 문을 두드리세요.
주님이 문을 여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듣고 문을 여는 것입니다. 주도권을 주님이 쥐고 계십니다. 시작하시는 분은 인간이 아니요 주님이에요. 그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이미 공을 치셨고 그 공은 우리 코트에 와 있습니다. 우리가 받아칠 차례. 믿음이란 주님이 이미 우리 코트에 집어넣으신 공을 우리가 받아치는 것뿐입니다. 주님은 이미 움직이셨고 이제는 우리가 움직일 차례. 내가 열심을 낸다고 가만히 계시던 하나님이 움직인다고 생각하면 안 돼. 하나님은 이미 움직이셨어요. 내가 믿는 사람이 된 것은 하나님이 움직이셨다는 증거예요. 내가 기도할 마음이 생기는 것은 주님이 이미 움직이셨다는 증거예요. 내 마음에 감동이 온다는 얘기는 주님이 이미 움직이셨다는 증거예요. 우리는 거기에 반응하기만 하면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람과 대화를 할 때도 그 사람이 듣고 있는지 아니면 건성으로 듣는 척 하는지를 금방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애들도 압니다. 애들도 부모에게 말을 하다가 부모가 딴짓을 하면 팔을 잡아 흔들지 않습니까? 그건 들으라는 얘기인데, 인간끼리 얘기할 때에도 그 사람이 듣는지 안 듣는지를 알 수 있는데, 선생님들은 학생들이 지금 듣는지 안 듣는지 귀신처럼 압니다. 안 듣고 있으면 분필이 날아갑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눈에 보이는 사람도 그런데 우리가 눈에 안 보이는 하나님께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이 안 들으신다면 금방 느끼지 않겠습니까? 벽에다 대고 말한다는 거 금방 알지 않겠습니까? 저쪽에 아무도 없다면 우리가 하는 말이 튕겨나오지 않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우리가 기도할 때 저쪽에 아무도 듣는 사람이 없다고 느끼지 않고 보이지는 않지만 누군가가 듣고 있다는 것을 느낍니다. 누군가가 내가 치는 공을 받습니다. 그건 신기한 경험입니다. 여러분, 그 자체가 하나님이 계시다는 증거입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권하고자 하는 것은 더 깊은 기도를 해보시라는 것입니다. 표면적인 이방인들도 하는 기도 이외에 이 중국 여행 다큐를 보면 이 촉나라의 수도였던 이 그 청두라는 도시를 중국 다큐는 어디를 가든 사당이 있죠. 사당이 있습니다. 네, 사당에서 사람들이 향을 피우고 절을 합니다. 그것이 제갈공명의 사당일 수도 있고 별의별 사당인데, 그 여행 다큐를 진행하는 사람이 마이크를 대고 뭐를 구하느냐고 물어보면 다 똑같이 대답합니다. 자식들이 잘 되고 장사가 잘 되기를 구한다. 예, 그러니까 종교의 이름만 달랐지 대다수의 사람들이 소원하는 것은 비슷하다는 얘기예요. 왜 예수님이 이방인처럼 구하지 말라고 하셨는지 이해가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방인들도 그런 식으로 구하니까. 만일 우리의 기도 제목이 사당 앞에서 구하는 중국인들과 다를 것이 없다면 우리의 기도는 이방인과 다르지 않은 것입니다. 우리는 더 깊은 기도를 할 수 있고 해야 됩니다. 어떻게 하면 더 깊은 기도를 할 수 있다는 얘기냐? 유창한 신학적인 용어를 사용하라는 얘기냐? 아니에요. 더 솔직하게 기도하면 됩니다. 솔직한 기도. 여러분의 진실을 아래서 여러분의 마음을 쏟아놓으세요. 담아놓지만 말고 문을 닫아 걸지 말고 주님에게 그것을 쏟아내세요. 사람에게 말하려고 하기 전에 하나님에게 말씀하세요. 사람은 돕지 못하지만 하나님이 도우실 것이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하나님으로 남겨놓지 말고 여러분이 잘 아는 하나님이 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